여러분들께서 바이비트를 사용하시거나 사용할 계획이시라면 무조건 테더맥스 셀퍼럴 수수료 환급을 하셔야만 합니다. 더 이상 referral에 속지 마시고 이 테더맥스 셀퍼럴을 이용해서 여러분 계좌로 당신의 수수료를 다 돌려받으세요. 테더맥스는 다른 어떤 payback 플랫폼과 비교를 하더라도 상당한 강점을 가진 payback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현재 약 1,000억 원을 환급한 곳으로 안정적인 payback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고 이미 오랫동안 고객에게 신뢰받은 곳으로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수익 이제 진짜로 가져가세요. 지금 앞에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이번 달에 무려 800달러 가량의 수수료를 환급받았습니다. 이렇게 저처럼 여러분들도 수수료 다 환급받을 수 있어요. 근데 잘 몰랐기 때문에 이제껏 referral 파트너라는 사람이 다 떼어가고 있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처럼 테더맥스를 무조건 해야만 합니다. 여러분들은 선물 거래의 수수료를 거래소에 지불하게 되고 테더맥스는 그 referral 수익금을 받아서 최소한의 운영비를 남기고 환급금으로 고객들에게 다 돌려드립니다. 그럼 테더맥스 어떻게 가입해서 어떻게 사용하는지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 링크를 클릭하시고 이 테더맥스라는 플랫폼에 가입을 하셔서 코인 수수료 환급 신청을 하실 시에 가입 증정금, UID 연동 증정금, 알림 설정 증정금, 그 이외 추가적인 많은 이벤트 증정금까지 다 받을 수 있습니다. 이거 절대 까먹지 마시고 이런 증정금 같은 거 하나하나 다 챙겨 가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 테더맥스에 가입을 하시고 원하시는 해외 거래소를 선택하세요. 저는 바이비트를 선택하겠습니다. 바이비트를 클릭하셔서 여기 아래 보시면 기존 회원이시라면 기존 회원이에요를 누르시고 그렇지 않고 가지고 계신 바이비트 계정이 없으시다면 아니요를 눌러서 바이비트에 가입하시고 KYC 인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UID 연동을 하시면 매 거래마다 여러분의 수수료가 쌓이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럼 50USDT가 넘기만 하면 바로 환급이 가능합니다. 환급은 실시간으로 가능하고 또 하나 꿀팁을 알려드리자면 여기 테더맥스에서 증정하는 증정금이 되게 많기 때문에 거래소 이벤트에 참여도 하시고 또 여러 가지 미션을 수행하심으로써 받는 증정금도 다 꼼꼼히 체크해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정말 다 따져봤는데 여기가 최고예요. 이 테더맥스 셀퍼럴을 이용해서 여러분 계좌로 당신의 수수료를 다 돌려받으세요. 보시면 여기 가입 증정 링크가 있습니다. 이걸 눌러서 접속을 하시면 테더맥스 가입 화면에 들어오시게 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여기 친구 초대 코드 565656 이게 입력이 되어 있어야만 15USDT를 받을 수 있고 이후에 여러분들의 이메일과 비밀번호를 입력하신 후 아래 가입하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테더맥스의 가입은 완료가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테더맥스와 공식 파트너 계약을 맺은 제휴 거래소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단에 제휴 거래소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많은 거래소들이 테더맥스와 공식 제휴 계약을 마친 해외 거래소들입니다. 코인 마켓캡 기준 상위 거래소에 랭크되어 있는 바이비트와 비트겟, 그리고 OKX, 빙엑스 이외에도 코인캐치, 블루핀, 딥코인, 비트마트, 비트맥스 등등 많은 신규 거래소들과의 단독 계약을 맺은 상태입니다. 여러분은 현재 테더맥스에 가입인 되어 있는 상태이지만 테더맥스 거래소 계정을 아직 만들지 않은 상태입니다. 여기서 원하시는 거래소를 눌러서 수수료 payback률과 할인율을 한번 살펴본 다음 여러분들께서 이미 기존 회원이시라면 아래에 내 기존 회원이에요를, 그렇지 않고 신규 회원이시라면 아니요를 눌러서 바이비트 테더맥스 계정을 생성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리는 이 테더맥스는 다른 신생 플랫폼들과는 다르게 업계 최대에 달하는 수수료 payback과 업계 최대에 달하는 할인 이외에도 각종 혜택 증정금을 굉장히 많이 드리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미션들을 수행을 하고 받을 수 있는 증정금의 액수가 하나 약 130불에서 160불, 적게는 20만원에서 많게는 24, 5만원까지도 달하는 이 증정금을 여러분들께서 무료로 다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테더맥스를 꼭 해야만 하는 이유 중 하나인 거래소 대회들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외 코인 거래소에서는 트레이더들에게 정말 말도 안 되는 상금을 지원하는 이런 대회를 종종 열곤 하는데요. 이때 혼자서 개인으로 출전을 한다면 상금을 받거나 우승할 일이 전혀 없겠죠. 여러분들이 큰 고래가 아니고서는요. 근데 이 테더맥스라는 팀으로 참가하게 될 시에는 테더맥스 사용자 3만 명에 육박하는 거래량으로서 여러분들이 우승팀에 참가하실 수 있고 그 우승 상금을 팀원들과 함께 나눠서 받을 수 있는 아주 개꿀 혜택이 있습니다.